하반기에는 내 지갑에 돈이 채워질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문서로 팔림으로써 더 좋은 문서를 잡고 그럼으로 인해서 금전이 많이 회복이 된다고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동대문에 있는 선옥당 옥보살 인사드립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laughs> 어떻게 한 주간 잘 지내셨을까요?
너무 잘 지냈습니다.
<laughs> 요즘 여름이라 굉장히 덥잖아요.
네.
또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잘 지내고 있고 여러분들의 걱정이 <laughs> 건강이 걱정됩니다.
음, 맞아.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또 이 더위를 시원하게 가셔줄 또 선생님의 오늘 좋은 말씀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laughs> 어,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어, 우리 말띠분들이고요.
네. 네.
어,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하반기에 우리 말띠분들의 운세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우리 말띠분들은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좀 어떤 삶을 사신 분들이 많을까요?
네. 자, 말띠분들은 좋다가 말다가 좋다가 말다가 힘차게 뛰어갔다가 아주 힘든 수준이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음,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내가 약속도 잡고 그리고 사람 만나서 내가 사주는 거 좋아하고 내가 없어도 쏘는 거 좋아하고 기분파 이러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마음도 주고 금전도 내가 다 내고 그랬는데 돌아오는 건 사람의 배신수 이런 걸로 너무 상처를 많이 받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음, 아이고, 음,
거의 대인기피증이 걸릴 정도였을 거예요, 말띠분들이.
음,
근데 말띠분들이 그래도 성격이 좋아.
음,
그래서 성격이 급해. 근데 급하기도 하고 오지랖도 넓고 근데 일을 많이 했지만 손에 쥐어진 게 없었다고 나오거든요.
음,
근데 금전은 들어왔어. 근데 <laughs> 말띠분들이 내가 쇼핑도 좋아하고 또 여기저기 막 기웃기웃 거리면서 돈을 많이 씁니다.
음.
내가 써야지 직성이 풀리는 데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말띠분들이 올 하반기에는 내 지갑에 돈이 채워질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오, 돈이 채워진다는 건 좀 금전적으로 조금 좋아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건가요?
아, 그렇죠. 근데 말띠분들이 워낙 퍼주는 거 좋아하고 내 지갑이 탈탈 털린 수가 많거든요.
음,
그리고 우리 말띠분들이 제가 전화를 많이 받은 게 있었어.
음.
그래서 좀 제 밥벌이를 과감히 한번 오픈하고자 합니다. 그 매매.
어떤 걸까요? 음,
내가 집이 너무 안 팔려, 가게가 너무 안 팔려, 이런 게 너무 많아, 많아서 지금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도 많고, 가게가 장사가 너무 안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좀 이런 걸 좀 알려주고는 싶어요.
음,
매매 요런 거는 제가 말띠분들한테 이거는 꼭 알려드리고 싶은데, 어떤 비방법이냐, 내 이름 생년월일을 적어. 종이에다가. 그런 다음에 만약에 그 집이 임차 세입자가 있다 그러면은 세입자한테 양해를 구해야 돼요. 그래서 이름 생년을 적은 다음에 칼그림 있잖아. 칼그림에다가 뾰족한 부분도 있지. 세 개를 그려. 그런 다음에 현관문에다가 딱 걸어놔. 그러면은 이게 빨리 나가.
음,
그런 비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말띠분들이 올해 이제 매수운보다 매도운이 굉장히 잘 들어와요. 그래서 이런 비방법을 한번 해보시고, 왜냐하면 이 문서운이 굉장히 잘 돌아가기 때문에 이 문서가 잘 팔리면 내가 이 문서로 팔림으로써 더 좋은 문서를 잡고, 어, 그럼으로 인해서 금전이 많이 회복이 된다고 보입니다.
음,
자, 올해.
어, 너무 좋습니다. 우리 말띠분들 영상 참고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 또 그 이외에 우리 또 말띠분들이 좋아지는 상황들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자, 말띠분들은 그동안 직장에서도 구설수도 굉장히 많고 그러셨을 거야.
음,
근데 이게 지금 내 자리 내려, 내, 이게 지금 말띠분들이 먹을 복과 입을 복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직장 다니신 분들이.
음,
그래서 내 자리에 있으면 거기에서 내 명예도 올라가고 내가 승진할 수 있는 기회도 있고.
음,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먼 거리 이동수 변경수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음,
내 가까운 곳, 부서 이동, 부서 이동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지점을 바꾼다든지 여기 범위에서 좀 배 아파도 좀 참아봐. 내가 인정받을 일이 있대.
음, 음.
그런 게 직장 다니시면 조금 기다려 보는 것도 좋고, 장사하시는 분들도 내 자리에서 내가 제가 아까 알려, 알려줬던 팁 있잖아요. 그렇게 해보시면 버티는 게 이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말띠분들.
아, 사실 요즘 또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잖아요.
네.
그래서 힘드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 영상 통해서 꼭 어, 좋은 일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어, 그리고 또 우리 말띠분들이 하반기에 정말 이것만큼은 꼭 조심해야 된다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말띠분들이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만나는 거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거를 조금 줄이고 나의 개발에 힘쓰셨으면 좋겠어.
음,
그래서 내가 이런 시비, 다툼 이런 게 좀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게 또 재수가 없으면 관재로 넘어갈 수 있을 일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조심하면 말띠분들은 올 하반기에는 아주 희망찬 한 해를 보내실 것 같습니다.
음, 너무 좋습니다. 우리 말띠분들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우리 말띠분들에게 남은 하반기 잘 보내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음. 자, 말띠분들 올해 상반기에는 그동안 될 듯 될 듯 안 되듯 안 되고 힘차게 뛰어갔다가 자꾸 힘들었는데 말띠분들처럼 성향처럼 앞으로 대차게 힘차게 뛰어나가시면은 아주 대박나는 한 해를 보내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